제가 그립에 이게 잡는 힘, 지금 왼손 그립에 잡는 힘을 가르쳐 드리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새끼가 소지고 여기가 요 지구래요. 달걀 모양으로 생긴 거. 여기에 딱 이렇게 왼손이 이렇게 걸리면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딱 살짝 이렇게 걸쳐요. 그럼 이 손목이 이렇게 꺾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자꾸만 손목 왼손에 그 그립 잡는 힘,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왜 자꾸만 얘기를 하냐면 저도 설명을 전달을 잘 하려고 하는데도 잘 모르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한박사의 달나라 골프라고 카페가 있어요. 네이버에 한 3,000명. 근데 요새는 잘 안 들어가지만 들어가 보면은 그런 질문을 많이들 하세요. 제 오리지널 제자들은. 그래서 이게 이렇게 왼손이 이렇게 꺾여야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걸려야 돼요. 이렇게. 제가 아는 상식에는. 그러니까 살포시 이거 내려놓으면은 검지 중간에 걸리고 엄지는 이렇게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공간이 생기고. 그러면 이 엄지 지금 이 그 왼손에 새끼에 걸려가지고 이 안 빠지는 이 왼손 세기, 그립 잡는 세기 요것만 알으면은 골프가 이제 오른손을 갖다 이렇게 붙이니까 저 같은 경우에 굉장히 쉬워요. 이게 그립이 이렇게 엇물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왼손에 새끼, 오른손에 약지로, 그 다음에 오른손에 검지를 이렇게 받치는 거거든요. 얘가 이리로 넘어가니까, 뒤로 넘어가니까 받쳐줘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엇물린 거란 말이에요. 제가 자꾸만 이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건 저도 설명을 잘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됐으면 거기서 보시면 이렇게 볼을 놓고 테이크백은 아시잖아요. 어떻게 섰던 테이크백은 나중에 가르쳐 줄 테니까 어드레스하고. 그러면 어떻게 쓰던 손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새끼 이렇게 걸어서 소지구에 걸고 이렇게 걸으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오른손은 그냥 살짝 받쳐만 놓고 이렇게 백 해가지고 한번 때려보면은 밑으로 팍팍 들어갑니다. 밑으로. 공 밑으로. 채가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딱 요 세 손가락에 새끼 안 걸고 세 손가락에 힘만 조금만 주면은 공이 이렇게 탑볼이 나버려요. 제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결국은 골프가 여기서 떨어져야지 이 높이가 맞지, 세 손가락으로 하면은 이렇게 짧게 주고 치는 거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본능적으로 몸을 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담이지만 여기 갈비뼈가 나갔어요. 이거는 때리면서 뒷땅 나고 그러니까 자기가 들거든요. 들고 이 팔을 당기니까는 이 갈비뼈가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게 소지에 걸어서 이렇게 딱 당겨 가지고 이래 가지고 테이크 백을 해가지고 한번 넣어보란 말이에요. 한 손으로 치는 거죠. 이렇게 넣어보면서 내가 확실하게 왼손에 잡아 당겨서 왜 새끼에 힘을 줘야 되고 다른 데는 힘을 주면 안 되나, 채가 떨어지는 그 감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오른손이 정확히 들어갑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게 칼 잡는 것처럼 왼손은 칼 잡는 것처럼 해야지 손목이 부드러운 거예요. 그쵸? 그런데 여러분들이 골프를 치다 보면 살살살살 돌아가요. 이렇게. 왜냐하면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골프 칠 때 이렇게 잡았어요. 살짝 돌려가지고 칼 잡는 것처럼 소지에 걸고. 근데 이게 살살살 돌아가요. 그런데 제가 소지에 여기다 걸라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돌아가는 확률이 걸렸으니까 적죠. 그래도 돌아가려고 해요, 사람은. 그래서 이 연습을 확실하게 해둬야 돼요. 왼손에 확실하게 해줘가지고 내가 테이크 백 해가지고 계속 공 밑으로 떨어지나 이거를 머리에 인식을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골프를 못 치는 이유가 딱 한 가지입니다. 아니, 여러 가지 있겠죠. 근데 뭐가 있냐면 자기가 갖고 있던 상식에 골프 방송이나 프로한테 배운 거를 그대로 배워서 그대로 해야 되는데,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데 섞어버려요. 섞어버리니까는 나중에 머리가 하얘지는 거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기서 하나 배우면 어떻게 해요? 문에 나가면서 세 개 까먹는 게 골프의 정석이에요. 정설. 설로 남아있단 말이에요. 하나 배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죠. 프로님이 정해지면, 자기 프로가 정해지면, 프로님 저는 15분씩 안 배울래요. 2시간씩 가르쳐 주십시오. 1시간, 최하 1시간은 배우셔야 나가면서 조금 알아요. 제가 알기로. 근데 15분, 30분 배우면 배우다가 끝나요. 왜냐, 설명 듣다가 끝나거든요. 이걸 내가 잠깐만 만들어야 되거든요. 새로운 걸 머리에 넣는 거예요, 골프가. 왜냐하면 뒤로 중심이 있는데 앞으로 줘야 되고, 한 손으로 뭘 하는데 두 손으로 해야 되고, 또 두 손으로 하는데 마주 잡아야 되는데 또 오른팔은 내려가고, 그럼 몸이 어떻게 됐어요? 본능적으로 삐뚤어지고 뭐 그걸 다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왼손에 그립 잡는 이게 모양이에요. 소지구에 걸고, 결국은 이 살찐 부분에 걸고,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손목이 이렇게 손목에 힘이 없고 이게 수직으로 떨어져 있는 거를 느끼면은 내가 이제 편하죠. 때리기가 당기는 게 없어지고 되게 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스페이스 G 525에 5222 10시나 9시쯤 제가 나오는데 그때 오시면은 그립에 대해서 왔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무료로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사장은 아니니까 연습장비만 내면 무료로 가르쳐 드릴게요. 그립은. 근데 그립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골프가 바뀝니다. 제가 자랑이 아니라 그립 배우러 엄청나게 많이 와요. 엄청나게. 하루에 많이 온다는 게 아니라 20년, 30년 된 사람도 그립 때문에 와가지고 배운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오세요. 제가 그거는 무료로 해드릴게요. 그림은. 아셨죠?